파키스탄이 독립적인 미사일 프로그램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시대적 요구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인도는 이미 다양한 탄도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었고 핵 능력까지 확보하며 전략적 우위를 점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파키스탄이 외부 지원 없이 스스로를 지키려면 반드시 독자적인 방위 기술을 개발해야 했습니다. 그 첫 번째 산물이 바로 Hatf one 단거리 탄도미사일이었습니다. 오늘 Throttle Trends에서는 Hatf one이 어떤 배경 속에서 탄생했고 기술적 특징은 무엇이며 발사 준비 장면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이후 파키스탄 방위 전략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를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Hatf one은 사거리 약 칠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짧은 거리용 탄도미사일입니다. 당시의 기준으로 보면 제한적일 수 있지만 국경 인근 전술 목표를 타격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미사일은 고체 연료를 사용하여 빠른 점화가 가능했고 단순한 구조 덕분에 신뢰성이 높았습니다. Throttle Trends가 주목하는 점은 이 단순한 무기가 파키스탄 군사 역사에 남긴 상징적 의미입니다. 미사일의 구조를 자세히 살펴보면 본체는 비교적 가늘고 길며 전면부에 단순화된 탄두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유도 장치는 복잡하지 않았지만 짧은 거리에서는 목표 지점을 효과적으로 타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초기 모델은 높은 정밀성을 보장하지는 못했지만 전략적으로 즉각적 대응력을 제공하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발사 시스템은 고정식이 아닌 트럭 기반 이동식 발사대였습니다. 이는 Hatf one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였습니다. 발사 차량은 신속히 이동할 수 있었고 준비가 완료되면 즉시 발사가 가능했습니다. 전장에서의 기동성은 생존성으로 직결되기 때문에 파키스탄군은 Hatf one을 다양한 지형에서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었습니다. Throttle Trends에서는 이러한 기동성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발사 준비 과정은 특히 인상적입니다. 발사 명령이 떨어지면 트럭이 정해진 지점에 멈추고 유압 장치가 작동하면서 미사일이 수평 상태에서 천천히 상승합니다. 이 순간 병사들은 긴장 속에서도 체계적으로 절차를 수행하며 지휘관은 카운트다운을 지시합니다. 미사일이 거의 수직으로 세워지고 전자적 제어 시스템이 점검을 완료하면 발사 준비는 완료됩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기계적 작동이 아니라 국가 방어 의지를 시각적으로 드러내는 순간입니다.
Throttle Trends는 이 장면을 시청자에게 실감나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Hatf-1은 위장 도사에게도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도시형 디지털 위장 패턴으로 도색된 트럭과 미사일은 주변 환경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적의 정찰 위성과 드론 감시로부터 발사 시스템을 숨길 수 있었습니다. Throttle Trends에서는 이러한 세부적 전술이 실제 전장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합니다. Hatf 원의 전략적 의미는 단순히 미사일의 사거리나 속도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 무기는 파키스탄에게 강력한 정치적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첫째, 파키스탄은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둘째, 인접국에 대한 억제력을 확보해 군사적 균형을 유지했습니다. 셋째, 향후 더 정교하고 장거리 미사일 개발의 기술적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Throttle Trends는 이 모든 의미를 시청자에게 이해시키고자 합니다. 실제 발사 훈련에서는 레이더 시스템, 통신 지휘소, 발사 차량이 긴밀히 협력합니다. 지휘소에서는 발사 명령을 내리고 레이더는 주변 공역을 감시하며 발사 차량은 미사일을 점검합니다. 카운트다운이 시작되면 모든 병사들이 호흡을 맞추며 긴장된 순간을 맞이합니다. 점화와 함께 미사일이 불꽃을 내뿜으며 하늘로 솟구칠 때 그 장면은 단순한 군사훈련이 아니라 강력한 심리적 억제력을 보여주는 퍼포먼스입니다. Throttle Trends는 이 장면을 마치 한 편의 다큐멘터리처럼 전달합니다. Hatf 원의 등장 이후 파키스탄은 Hatf 투, Hatf 쓰리, 그리고 장거리 미사일까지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Hatf 원은 그 모든 발전의 출발점이자 우리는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오늘 Throttle Trends에서 소개한 Hatf 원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파키스탄의 군사적 독립, 기술적 자립, 전략적 의지를 상징하는 역사적 산물입니다. 앞으로도 Throttle Trends에서는 전 세계의 다양한 방위 산업 무기, 항공 기술, 전략적 무기 시스템의 숨은 이야기까지 심층적으로 전해드릴 것입니다. Hatf 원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깊이 있는 분석과 기술적 배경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